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내용의 도움되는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투잡이라든지 재택 알바 등의 이유로 구글 애드센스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네이버 애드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블로그 광고에 붙는 광고 콘텐츠이고요. 그리고 구글애드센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광고라든지 티스토리 광고에 구글 애드센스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컨텐츠 수익으로서 우리에게 의미 있는 광고 수익이 되어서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구글 애드센스를 함에 있어서 세 가지 특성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애드센스의 광고 종류는 우리가 직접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정 광고를 배제할 수도 있고 특정 카테고리의 광고를 붙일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을 어디에서 컨트롤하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이트로 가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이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우선 구글에서 애드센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드센스로 넘어가시게 되면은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차단 관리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차단 관리를 클릭하시게 되면 먼저 이 블로그 같은 경우에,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경우에 보시는 바와 같이 브랜드에 적합한 광고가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메뉴를 보시면 개인 광고주의 광고를 차단할 수도 있고, 민감한 카테고리, 즉 나한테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반 카테고리 관리도 가능한데, 먼저 민감한 카테고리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민감한 카테고리를 보면 특정 카테고리는 내가 허용할 수도 있고 특정 카테고리는 내가 배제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우리는 티스토리 블로그에 대한 컨트롤하는 메뉴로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정성 같은 경우에 일단 저는 허용됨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막을 수도 있죠. 자, 그래서 특정 카테고리별로 내가 컨트롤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광고 심사센터를 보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광고들이 뜨는데, 이러한 광고들을 내가 차단을 걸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카테고리별로 차단을 거는 게 아니라 특정 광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차단을 걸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광고 심사센터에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기능도 있다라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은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컨트롤하는 방법이고요. 자, 이번에는 유튜브 관련된 부분에 대한 광고 컨트롤 부분을 보겠습니다. 역시 유튜브 부분도 보면 개인 광고주의 광고를 차단할 수도 있고 민감한 카테고리 관리도 가능하고 일반 카테고리에 대한 관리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티스토리 블로그와 같고요. 일반 카테고리 들어가 볼게요. 카테고리 관리는 유튜브에서도 가능하고 티스토리 블로그에서도 가능합니다. 다만 티스토리 블로그가 특정 광고에 대한 개별적으로 광고 검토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티스토리 블로그가 조금 더 정교한 광고 차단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별로 관리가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카테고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당 카테고리별로 광고를 허용할지 말지를 내가 판단을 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스물두 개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지를 하셔서 티스토리 블로그에 대해서 광고 관리 가능하고, 그리고 유튜브에 대해서도 광고 관리가 가능합니다. 즉, 내가 노출하고 싶지 않은 광고 영역은 내가 노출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내가 노출할지 말지 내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돈이 되는 키워드 확인이 가능합니다. 키워드별로 입찰가가 다르기 때문에 돈이 되는, 즉 클릭을 했을 때 나에게 더욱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키워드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키워드도 있다라는 것인데, 관련된 부분 역시 해당 사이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이트로 넘어갈게요. 구글에서 구글 키워드 플래너를 검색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키워드 플래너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키워드 플래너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검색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새 키워드 찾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키워드 찾기에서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주식 투자를 검색을 했을 때 우리는 두 가지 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 이 키워드에 페이지 상단 최저 입찰가와 최고 범위가 있는데 최저가 천삼백 원, 최고가 삼천오백 원 정도 됐죠? 그리고 관련된 유사 키워드들도 쭉 나옵니다. 다양한 디비들이 정보가 제공이 되고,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를 예로 들었는데 이 입찰가 자체가 최저 천삼백 원, 최고 삼천사백 원 정도니까 평균으로 따졌을 때만 해도 한 이천 원 초중반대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란 키워드가 이 정도 광고 입찰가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이런 키워드로 내가 노출을 시켰을 때 조금 더 많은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이 입찰가가 낮은 경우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이라는 키워드를 제가 예로 들어서 검색을 했는데 입찰가가 다르죠? 최저가 칠백 원, 최고도 칠백 원. 즉 아까 보셨던 그 키워드와 비교했을 때 입찰가가 상대적으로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내가 작성하고자 하는 그 게시물의 제목과 본문의 키워드를 잡을 때 그 키워드의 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포스팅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통계는 내 유튜브 채널 전체 통계도 확인이 가능하고 특정 개별 영상 그 하나의 통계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구글 애드센스에서 티스토리 블로그와 유튜브 관련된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통계, 티스토리 블로그도 로그인을 하시면 다양한 통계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고 유튜브도 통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서 개별 영상 단위의 통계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관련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역시 제 피씨 관리자 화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왔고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탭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별 동영상들이 쭉 보이죠. 샘플로 하나만 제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분석이란 탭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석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개별 영상의 조회수는 어떻게 되는지, 시청시간, 구독자 증감, 추정 수익 이런 자료 다 뜨고요. 중요한 건 도달 범위죠. 탐색인지 아니면 외부에서 트래픽을 타고 들어왔는지 아니면 다른 형태인지 이런 식으로 또 다양한 트래픽 소스 유형이 뜹니다. 그리고 어떤 검색어를 타고 들어왔는지 관련된 정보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트래픽 소스를 보게 되면 유튜브 검색인데 어떤 키워드로 찍고 들어왔는지 이러한 내용도 우리가 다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통계는 내 유튜브 전체에 대한 통계도 확인이 가능하고 유튜브 개별 영상에 대한 통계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검색어를 타고 들어왔는지, 평균 지속 시청 시간은 어떤지 등등의 다양한 통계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시고 이러한 통계를 보는 습관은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올리시고 통계를 보시는 습관을 가진다라고 하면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본능적으로 아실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추후에 다른 영상을 올리실 때 그런 개선사항을 잘 접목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더욱더 성공하는 유튜브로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애드센스를 한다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노출되는 광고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돈이 되는 키워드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세 번째, 티스토리나 유튜브를 하실 때 통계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유튜브를 하신다라고 하시더라도 개별 영상 단위까지 디테일한 통계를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신 이후에 그 다음날 필히 꼭 확인을 하시라고 제가 거듭 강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비즈니스, 마케팅 등과 관련된 더욱 좋은 정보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